재규어는 지난 팔십 년 동안 레이싱 heritage를 바탕으로 뛰어난 성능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가진 운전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차들을 만들어 왔습니다. 재규어 최초의 컴팩트 SUV E-PACE는 재규어의 스포츠카 디엔에이와 SUV 실용성을 겸비한 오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. 에스유브이로 구현된 스포츠카로 디자인된 E-PACE는 이천십칠 년 세계 올해의 자동차와 이천십칠 년 세계 올해의 자동차 디자인 동시 수상으로 디자인과 성능의 우수성을 입증하고 전 세계적으로 재규어의 성장을 견인하고 있는 럭셔리 퍼포먼스 SUV F-Pace와 지난주에 이브이 트렌드 코리아 행사에서 아시아 최초로 공개된 재규어 최초의 럭셔리 전기차 SUV I-PACE와 함께 향후 재규어의 성장을 견인할 기대작입니다. 내부 공간, 연결성, 안전성은 물론이고 차별화된 완전한 비율, 디자인의 순수성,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겸비한 재규어 최초의 컴팩트 퍼포먼스 SUV E-PACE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
When we're developing the E-PACE, what we wanted to do was create something that clearly was a Jaguar. That's first and foremost in anything we do. But most of all, I wanted a car with real character to it.